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길에 서서 보며 옛적 길 곧 선한 길이 어디인지 알아보고 그리로 가라. 너희 심령이 평강을 얻으리라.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길 되신 하나님 앞으로 먼저 나왔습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으로 나왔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하는 찬양의 우리의 마음으로 나왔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 의지하며 찬양하며 영광 올려드리며 하나님만 경배하며 나아가옵나니 주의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홀로 영광으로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그 영광이, 그 빛이 우리 속에 충만하고 이제는 흘러넘쳐서 오늘 삶의 모든 현장에서 하나님의 영광만 세상에 비추고 하나님의 빛만 세상에 비추는 귀한 섬김의 삶 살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양으로 하루를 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하나님 앞에 나오는 그 신앙의 고백으로 나의 행한 것 죄뿐이니 주 예수께 비옵기는 주님으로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찬양 드리겠습니다. 나 행한 것 죄뿐이니 주 예수께 비옵기는 나의 몸과 나의 맘을 깨끗하게 하옵소서. 2절합니다. 내 어두운 눈 밝히시니 참 기쁘고 고마우나 그보다 더 원하오니 정결한 맘 주옵소서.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정결한 맘 그 속에서 신령한 빛 비치오니 이러한 마음 나 얻으면 눈까지도 밝으리라. 4절합니다. 못된 행실 다 고치고 악한 생각 다 버려도 주 앞에서 정결타고 자랑치는 못하리라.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아멘. 회개만큼 깨끗한 것이 없습니다. 우리를 주님의 보혈로 깨끗게 해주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예레미야서 6장 16절부터 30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가 표준 새번역으로 봉독해 드릴 때 대조하시면서 말씀 앞으로 나가겠습니다. 나 주가 말한다. 나는 너에게 일렀다. 가던 길을 멈추어서 살펴보고 옛 길이 어딘지 가장 좋은 길이 어딘지 물어보고 그 길로 가라고 하였다. 그러면 너희의 영혼이 평안히 쉴 곳을 찾을 것이라고 하였다. 그런데도 너희는 여전히 그 길로는 가지 않겠다고 하였다. 나는 또 너희를 지키려고 파수꾼들을 세워놓고 나팔 소리가 나거든 귀담아 들으라고 가르쳐 주었으나 너희는 귀담아 듣지 않겠다고 하였다. 뭇 민족아 들어라. 온 회중아 똑똑히 알아두어라. 내 백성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지를 보아라. 땅아 너도 들어라. 내가 지금 이 백성에게 재앙을 내린다. 그들이 이처럼 사악한 생각을 하였으니 이것은 그들이 받아 마땅한 벌이다. 그들이 나의 말을 귀담아 듣지 않으며 나의 율법도 무시하였기 때문이다. 스바에서 들여오는 향과 먼 땅에서 가져오는 향료가 나에게 무슨 소용이 있느냐. 너희가 바치는 온갖 번제물도 싫고 온갖 희생제물도 마음에 들지 않는다. 그러므로 나 주가 말한다. 내가 이 백성 앞에 걸림돌들을 숨겨놓아서 모두 돌에 걸려 넘어지게 하겠다. 아버지와 아들이 다 함께 넘어지고 이웃과 그 친구가 다 함께 멸망할 것이다. 나 주가 말한다. 한 백성이 북녘 땅에서 오고 있다. 큰 나라가 온다. 저 먼 땅에서 떨치고 일어났다.
그들은 활과 창으로 무장하였다. 난폭하고 잔인하다. 그들은 바다처럼 요란한 소리를 내며 군마를 타고 달려온다. 딸 시온아, 그들은 전열을 갖춘 전사와 같이 너를 치러 온다. 우리는 그 소식을 듣고 두 팔에 맥이 풀렸습니다. 해산의 진통을 하는 여인처럼 불안하여 괴로워합니다. 너희는 들녘으로 나가지도 말고 거리에서 돌아다니지도 말아라. 너희의 원수가 칼로 무장하고 있으니 너희의 사방에 공포가 있을 뿐이다. 나의 딸, 나의 백성아, 너는 굵은 베 옷을 허리에 두르고 잿더미 속에서 뒹굴어라. 외아들을 잃은 어머니처럼 통곡하고 슬피 울부짖어라. 멸망시키는 자가 갑자기 우리를 덮쳐올 것이다. 예레미야야, 내 백성을 시험해 보아라. 금속을 시험하듯 시험해서 도대체 그들의 정체가 무엇인지 밝혀보아라. 그들은 모두 반항하는 자들이다. 모함이나 하고 돌아다니며 마음이 완악하기가 놋쇠나 무쇠와 같다. 모두 속속들이 썩은 자들이다. 풀무질을 세게 하면 불이 뜨거워져서 그 뜨거운 불 속에서 납이 녹으련만 불순물도 없어지지 않으니 금속을 단련하는 일이 헛수고가 되고 만다. 그들의 죄악이 도무지 제거되지 않는다. 이제 그들은 불순물을 제거할 수 없는 내버린 은일 뿐이다. 나주가 그들을 내버렸기 때문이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내버린 은, 마지막 30절에 나오는 표현인데 은으로 보이지만 그 은은 보통 일반 자연 광물 상태에서는 불순물도 많기 때문에 불순물을 제거해야 순은이 되는데 불순물을 제거하려고 아무리 단련하고 재련해도 불순물이 제거 안 되니까 이것은 다 가짜 은으로 돼 있고 불순물로만 되어 있다. 판명이 될 때는 은으로 표현을 하지만 실은 버려버리는, 내버리는 아주 강력한 심판의 말씀이 담겨 있습니다. 저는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예언서를 좋아하는 이유가 예언서를 읽을 때 이 예언은 심판을 예언하지만 그러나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올 때 심판 대신에 영생으로 인도하신다. 그래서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해 주는 책이 바로 예언서입니다. 그래서 경고의 무서움을 진심으로 받아들일 때 우리는 멸망 대신에 우리는 영생으로 인도함을 받는 책. 그래서 이 시대의 이 예언서는 마지막 소망입니다. 우리가 다시 오실 주님, 이제 마지막 기회죠. 그때 회개하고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들은 온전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영생으로 받는 뿐만 아니라 우리뿐만 아니라 이 시대를 향해서 이 예언서가 주님의 사랑의 마음으로 그리고 주님의 엄중한 마음으로 선포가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고 있는가? 예수 그리스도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 유일한 길, 유일한 진리, 유일한 생명입니다. 유일하기 때문에 이제 이 길을, 주님의 길을 걸어갈 때 내버린 은 대신에 우리들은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바 된 그런 보석이 된다는 것이죠. 이 유일한 이 진리, 주님만을 따라갈 때 우리들은 이 예언서를 바르게 이해하는 자들이 됩니다. 자, 그런 면에서 우리는 유일한 길 대신 그 바른 길을 가고 있는가. 16절 한번 보시면서 말씀 앞으로 우리를 인도받기를 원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길에 서서 보며 옛적 길 곧 선한 길이 어디인지 알아보고. 옛날에는 하나님의 길을 잘 걸어갔죠. 그리로 가라. 이제 잘못된 길에서 옛날에 너희들이 갔던 그 선한 길, 그 길로 가라. 너희 심령이 평강을 얻으리라. 하나, 이 참 평강을 얻게 되는 그 길 가라는 그 말씀에 그들의 대답이 우리는 그리로 가지 않겠습니다. 바벨론 포로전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러한 경고의 말씀을 듣고도 바른 길 가지 않았습니다. 회개하라는 말 대신에, 그 응답 대신에 그냥 인간의 생각을 앞세워서 하나님의 길을, 예수의 길을, 생명의 길을 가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어떤지요? 나는 어떤지요? 나의 가정은 어떤지요? 그리고 우리 교회는 어떤지요? 주님의 길만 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17절 보시면은 내가 또 너희 위에 파수꾼을 세웠으니 나팔 소리를 들으라 하나 그들의 대답이 우리는 듣지 않겠노라. 자, 파수꾼, 즉 선지자의 말씀, 또 하나님의 말씀. 그런데 그 소리 듣지 않고 있습니다. 그들은 안 들었습니다. 나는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듣고 있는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붙잡고 있는지요? 바른 길은 주의 말씀을 통해서 가는 길입니다. 20절에 보시면은 스바에서 시바에서 유향과 먼 곳에서 향품을 내게로 가져오면 어찌함이냐? 나는 그들의 번제를 받지 아니하며 그들의 희생제물을 달게 여기지 아니하노라. 자, 예배를 드리는데 형식적으로 나는 진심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요? 혹시 형식적인 예배를 드리고 있지는 않는지요?
이것 또한 우리가 살펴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팬데믹 이후로 어쩌면 우리의 삶에 그동안 형식적으로 했던 것이라면은 예배 안 드려도 별 문제 없네 이렇게 돼서 우리의 삶에 형식적인 제사 대신에 아예 예배를 안 드리게 되는 그런 모습도 있지는 않은지요. 우리가 살펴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21절에 보시면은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이 백성 앞에서 장애물을 두리니 아버지 아들들이 함께 거기에 걸려 넘어지며 이웃과 그의 친구가 함께 멸망하리라. 자, 이렇게 그 잘못된 길을 걸어가는, 그럼 넘어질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그 길은 바른 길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데 넘어지는, 즉 장애물에 넘어지게 되는데 아버지 아들들이 그리고 이웃과 친구가 함께 멸망한 공동체적인 타락을 하게 되는 그런 모습을 이 시간 이때 갖고 있지는 않은지요. 세상이 어려울수록 교회가 바른 길 가면 그래도 길이요 진리요 생명을 보여주는데 교회도 똑같이 타락하고 있지는 않은지, 또 교회 안에 모든 지체들이 함께 그 바른 길을 걸어가지 않고 다 같이 그냥 잘못된 길을 걸어가고 있지는 않은지요. 우리가 남은 자 사상을 지난주 제가 정통 성경 공부반을 금요일날 행한데 남은 자 사상이 두 가지라 그랬습니다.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만을 따라가는 것, 그 다음에 소수의 모습이라 그랬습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좁은 길이죠. 그리고 역사적으로 볼 때 그 길을 걸어가는 사람은 다수가 아닌 경우가 많았습니다. 5,000명 중에 12명이 갔죠. 32,000명이 중에 300명만 기도원 용사가 됐습니다. 전 세계 인구 중에 8명만 노아의 방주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8명이라도, 12명이라도, 300명이라도, 소수라도 바른 길 가는 사람이 있을 때 바로 길이요 진리요 생명 그 길을 보여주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 타락해버리면 소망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 시대에 교회가 외롭더라도 교회가 타협하지 않고 소수라도 그 길을 걸어갈 때 세상에 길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교회는 바른 길 가고 있습니까? 26절 보시면은 딸 내 백성이 굵은 베를 두르고 재에서 구르며 독자를 잃은 같이 슬퍼하며 통곡할지어다. 멸망시킬 자가 갑자기 우리에게 올 것이다. 자, 멸망시킬 자. 바벨론 그 공격이 임박하듯이 갑자기 오듯이 마귀가 우리를 공격하는 것을 갑자기, 그리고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안 올 것이다 하는 그 밤중에 그렇게 오게 되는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것은 우리의 생각과는 다른 시간대. 그렇다면 뭘까요? 급박한 적군의 공격이 있다는 것을, 또 주님 다시 오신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저는 힘들어도 매일 이렇게 새 아침 기도회를, 저는 목회를 이렇게 지금까지 하면서 항상 사람은 이렇게 좋을 때도 있고 힘들 때도 있고 약할 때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런데 꾸준하게 매주일 예배를 드리고 꾸준하게 매일 새 아침 기도를 하고, 이것이 다시 자리 잡아주게 되는, 다시 힘을 주게 되는. 그래서 저는 왜 하나님께서 아침과 저녁으로 상번제를 드리라 그랬는지 이해가 되더라고요. 우리가 힘들 때 아침 번제를 드릴 때 하나님 앞에 다시 나오게 돼요. 또 하루 종일 지내면서 약한 부분도 있을 때 저녁에 그 번제를 드릴 때 하나님 앞에 다시 점검하게 되고, 이게 바로 매일 아침 저녁으로 드리는 상번제의 능력입니다. 그런 자들은 언제 마귀가 공격해도 언제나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급박한 적군의 공격에 우리는 대비하고 있어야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른 길 가지 않고 바른 소리 듣지 않고 형식적인 제사만 드리고 공동체적으로 타락하고 그리고 준비되지 않으면은 어떻게 될까요? 그렇게 됐을 때는 바로 이 30절에, 제가 절수를 잘못 적었네요. 30절에 사람들이 그들을 내버린 은이라 부르게 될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버렸습니다. 내버린 은. 겉으로는 성도라고 그러는데, 저 사람 크리스찬이라고 그러는데 그 속은 도저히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지 않는 내버림받은 크리스찬, 이름뿐인 크리스찬, 그렇게 되지 않도록 저는 참 소망을 갖는 것은 이 아침에 묵상을 하는데 너무나 어려운 묵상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마음이 참 어렵잖아요. 버림받은 은이니까. 말뿐인 은이잖아요. 가짜 은이잖아요. 그런데 이 예레미야서는 어떤 겁니까? 아직 하나님 버리지 않은 때예요. 이 바벨론의 심판을, 바벨론을 통한 심판을 통해서 버리지 않은 때예요. 그럼 뭐죠? 아직 소망이 있다는 거잖아요. 지금 회개하면. 그러면은 우리는 준비된다는 겁니다. 하나님 인도하심을 받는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회개는 깨끗한 것이고 정결한 것이고 좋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께로 돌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오늘도 이 아침에 나의 삶이 바른 길 가기를, 바른 소리 듣기를, 진심의 예배가 되기를, 우리 공동체가 함께 나아가기를, 지금 준비되기를, 지금 회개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걱정, 두려움 대신에 기다림과 기대와 기도로 우리를 살려주실 줄 믿습니다. 이 7가지의 기도 회개의 내용도 한 번 더 보시면서 오늘 이 아침이 진실한 하나님 앞에 돌아가는 삶, 생명의 삶, 바른 길 가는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경고의 말씀을 통해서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회개하고 하나님 의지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생명의 길, 그래서 언제 주님 오셔도 기쁘게 맞이하는, 그리고 오늘도 아침에 이 제사를 상번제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깨끗하게 되고 하루 종일 빛과 그 소금의 삶을 살아가고 저녁에 감사로 나아가는 가장 귀한 생명의 오늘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찬양하오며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